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나이를 거꾸로 아저씨 시프사부가 오늘은 2025년 새로운 또 전쟁들, 또 지금 중세 우리 그 사자왕 성 공략을 위한 또 전쟁도 펼쳐지고 있고요. 조만간 이제 스타워즈도 지금 준비되고 있고요. 그리고 이거는 또 우리 그 아마존 그 우리 뱀 군단들 새롭게 또 무기들을 이렇게 교체하고 있습니다. 짤방만 올리다 보니까 이렇게 디테일하고 좀 이렇게 좀 더 자세히 보고 싶은 이 피규어들을 여러분들한테 세세하게 아주 스페셜하게 이렇게 보여주지 못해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또 세세하게 이렇게 올려드립니다. 무기도 다양하게 이렇게 또 준비를 하고, 또 이번에 또 새로 이렇게 위에 이런 건 이제 대장들이 많이 쓰는 무기죠. 다르죠. 거북손. 이런 거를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 시프사부 같은 경우는 대사부 같은 경우는 이거를 들어도 될 것 같아요. 예. 아니면 우리 요번에 새로 우리 거북 그 대마술사도 이렇게 이걸로 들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이제 이왕이면 좀 자연에 비슷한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걸 지팡이를 했습니다. 꼭 요정 같지 않습니까? <laughs> 예. 그래서 이 무기 하나, 또 이 밑 받침도 여러분 보면 여기 밑에 이 군인들은 이 발이 굉장히, 이 오래된 피규어들은 이게 발이 굉장히 이렇게 헐렁헐렁해요. 그래서 서지도 못하는데 이렇게 세 개짜리든 세 개짜리나 두 개짜리, 요거 같은 이제 무기도 이게 팔도 헐렁헐렁해서 보면 이렇게 그냥 내려와요. 이럴 때는 세 개짜리를 옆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총을 이렇게 세워서 우리 흔히 말하면 보초 쓰는 군사를 이렇게 만들면 딱 좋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이런 게 아이디어 같아요. 저도 지금 꽤 오랜 시간 이렇게 레고를 했지만 거의 8년 가까이, 8년, 9년 가까이 되죠. 어쩔 때는 우리 아들하고 나이가 동갑인 제 유튜브를 어렸을 때 봤었는데 최근에 어쩌다 보게 됐나 봐요. 그래서 아유, 아저씨 아직도 나이를 거꾸로 하시고 아직도 이걸 하신다고, 자기가 이제 어렸을 때 제 걸 보고 굉장히 부러워하고 피규어가 많고 <laughs> 이제 어른 되니까 이제 피규어가 이제 다 시들시들해지지 않습니까? 제가 이게 레고를 하게 된 이유도 우리 아들 때문에 한 건데, 우리 아들이 워낙 지금 우리 아들은 군에 있습니다. <laughs> 보세요. 우리 아들 방이 지금 휴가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서 다시 또 제 그 스튜디오가 됐어요. <laughs> 예. 아들이 이제 4월 달부터는 또 자주 나오기 때문에 그 전에 이걸 하지 않으면은 또 이렇게 한번 이게 진열하는데 두세 시간씩 걸리니까요. 그리고 촬영하고 뭐하고 또 이 또 디테일하게 또 보다 보면 또 마음에 안 들어요. 이렇게 뭐 이렇게 이게 지금 이런 우리 청기사 같은 경우도 무기를 이렇게 했지만 또 어떤 게 더 좋을까? 또 우리 왕도 지금 한 왕관만 한 7개 정도 되는데 왕을 어떻게 만들까? 여기도 지금 왕이 누가 지금 대왕일까요? 최고 고참 이분으로 보면 되죠. 이분은 이제 갑옷을 입었고, 이분은 거의 원래는 이게 이제 그 전쟁터에서는 이렇게 나오면 안 되죠. 위험하지. 이렇게 갑옷을 입어야 되죠. 근데 여기서는 이제 이걸 형이라 그러고 이건 부왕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네, 형과 그 동생이 지금 오늘 전쟁에 나온 거죠. 그리고 우리 대사부도 한 10명 정도 됩니다. 한 12명 정도 되는가요? 그래서 이 대사부도 아주 또 품질이 다르게 <laughs> 좀 디테일하고 좀 얼굴 비슷한데 어떻게 이 무기를 가느냐에 따라서 또 다릅니다. 그리고 여기 밑에 깔아놓은 요거 있죠. 요거 요 밑에 이게 파란색에 파란색을 넣어야 이게 이질감이 덜 느끼고요. 색깔이 좀 다르면 돼요. 군인들은 전부 다 이제 까만색으로 했죠. 요 산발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안 그러면은 우리 그 판으로 판때기 위에 꽂아서 해야 되잖아요. 그거는 좀 한계가 있고, 차라리 이런 위에다가 이제 올려서 이렇게 하기는 이런 게 참 좋습니다. 그러니까 색깔 대비도 굉장히 중요하고, 무기도 어떤 걸 드느냐에 따라서 품위가 달라요. 이분도 이제 대왕이잖아요. 예, 이 성의 왕입니다. 성에 걸맞는 왕의 그 어떤 풍채, 그리고 이게 뒤에 이것도 제가 입힌 거거든요. 그러니까 왕관도 다르잖아요. 여기는 금 왕관인데 이렇게 또 이런 왕관으로 다르고, 예. 그래서 또 여기는 또 새로운 또 아주 대마왕, 요번에 무기도 이렇게 박쥐로 해가지고 좀 더 뭐랄까, 확실히 캐릭터가 다르잖아요. 이 최고참 왕이니까 뭐 거의 동등하게 대하면 될 것 같고요. 이게 이제 거의 여기도 아주 리더로서의 어떤 그 비주얼이 좋죠. 뒤에도 만만치 않습니다. 이 쌍뱀들이 무기에 따라서 이렇게 다르죠. 무기가 좀 평범하면은 이라면 서열이 낮은 병사들이라고 보면 되고, 무기가 좀 독특하면은 그래도 중급 장군들, 또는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여기 보이죠? 이게 좀 작아요. 키가 보면 알지만. 그래서 이거 좀 높은 거 이렇게 하면은 여기 지금 다른 애하고 키가 거의 비슷하잖아요. 이렇게 예, 보강을 하면 됩니다. 여러분들은 몰랐잖아요. 이런 것도 이렇게 하면은 키가 이렇게 작은데, 예, 한 뼘 정도, 레고로서는 한 뼘이라고 봐야 되겠는데, 이렇게 하고, 또 이 뱀들도 이게 뱀 종족이거든요. 뱀 군단, 그리고 날개 부대. 오늘 그리고 또 제가 이번에 또 이게 이 스나이퍼, 스나이퍼 또 이제 군견, <laughs> 그리고 이번에 또 이게 아주 그 특수부대들을 또 이렇게 양성했습니다. 그리고 어벤져스, 예, 어벤져스, <laughs> 캡틴 아메리카, 캡틴도 있는데 오늘 아유 피규어가 1000개가 넘으니까 어디 지금 다 있는데 한번 제 꿈이 사무실 하나 이렇게 해서 여러분하고 같이 놀 수 있는 플레이 타임 할 수 있는 레고 전쟁 또는 뭐 우리 여자분들은 아가씨들은 또 여자들만의 어떤 그 이렇게 뭐랄까 쇼핑 막 이러고 그런 거. <laughs> 전 그런 걸 잘 안 해봤는데 그런 것도 한번 계획할 것 같아요. 항상 여자는 이렇게 저도 군사를 여군이나 최정예 전사 또는 그 뭐냐 저기 그 그런 거로 제가 많이 썼는데 여기는 원래 이제 뭐 커피도 들고 또 그런 것도 한번 그 이제 다음 단계를 또 구상해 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이건 쥬라기 공원의 그 저기인데 제가 이거는 그걸 딴 데로 쓰고 이걸 지금 요번에 이제 그냥 이렇게 알박이로 해놨어요. <laughs> 자, 여기가 이제 지휘부야, 지휘. 삐립 삐립 삐립. 모든 이건 이제 스타워즈 군단 할 때 쓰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이 어마어마한 피규어들 그리고 이 부속품들이 엄청나게 머리 보이시죠? 이것도 이제 다 이게 다 꼭 진짜 영화 한 장면을 하나 하려면 많은 소품들이 필요하잖아요. 엄청납니다. 지금 여기 소품도. 예, 여기도 이제 보면은 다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많죠. 예, 이거 다 세팅하려면 평생에도 못할 것 같아요. <laughs> 여기도 피규어도 여기 날개 종족의 대왕. <laughs> 이게 지금 여기도 이렇게 대왕이 나타났다. 대왕이 나타나면 그 후속 이렇게 여기 아들 있죠, 아들. 이렇게 왕이 있으면 또 아들도 이렇게 놓고, 예. 그러니까 이런 아주 디테일하게 이런 장면들을 또 여기는 이제 우리 아들 책상에다 올려놨잖아요. 나중에는 이렇게 또 배경을 또 꾸며야 되거든요. 하여튼 어마어마한 시간이 걸립니다. 그래서 좀 이 피규어로 이렇게 뭐지? 스톱, 스톱, 스톱 이렇게 스톱, 스톱 해가지고 하는 그 장면들 그거 엄청날 것 같아요. 제가 봐도 이렇게 그 다시 세팅하고 진열하는 것만도 시간이 걸리는데 뭔가 영상을 촬영해서 하나의 스토리를 올린다는 것은 엄청난 그 점입니다. 정말 그 그 레고를 좋아하지 않으면은 할 수 없는 적입니다. 아무튼 이렇게 왕도, 그리고 이 왕을 호위하는 되게 우리 제가 전함도 있는데 잠깐요. 자, 이게 다 전함이에요. 다음에 한번 제가 한 이틀 이제 휴가를 쉬는데 그날은 한번 거실에다가 쫙 이걸 다 한번 다 이 전함들, 우리 아들 휴가 <laughs> 우리 아들이 지훈입니다. <laughs> 아들이 휴가 와서 이게 못했는데 이게 다 또 여기 안에 레고, 우리 아들 방이 레고 방이에요. 그래서 아들한테 미안하긴 한데 아들도 이해하고 있어요. 아들이 원래 엄청 레고를 좋아했거든요. 근데 이제 나이가 자라니까 거꾸로 지금, 그래서 내가 나이를 거꾸로 먹은 아저씨인데 이렇게 아직 레고들이 또 이것도 정리해야 될 게, 여기 이거 한번 또 트면 여기서 또 보물 같은 게 나와요. 막 생각지 않았던, 그러니까 이런 걸 정리하다 보면 또 새로운 아이디어가 엄청납니다. 여기도 레고가 있고요. 이것도 다 레고. <laughs> 그리고 저쪽에도 <laughs> 레고. 여기 1호 있잖아요. 저번에 제가 했던 거 지금 다 일로 들어가 있어요. 촬영하고 나서 이게 보면 대사부도 있죠. 나를 꺼내줘. 나를 꺼내줘. <laughs> 아, 제가 미안해요. 얘네들을 다 이렇게 <clears throat> 이 엄청난 분량의 이 레고들을 다시 다 사람 숨쉬게 하는 제가 감독이자 어떻게 보면 진짜 대단한 거예요. 이게 레고가 자그마한 세상을 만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무튼 저 오늘은 우리 아들이 이제 다시 또 부대에 들어가서 오늘 이렇게 또 세팅을 해봤습니다. 또 다시 또 정리해야 됩니다. 아내가 오기 전에. 예. 아내도 이해하긴 하는데 그래도 이게 스트레스 받더라고요. 나이가 지금 58세나 되는데. <laughs> 아무튼 뭔가 자기가 좋아하는 거, 취미를 살릴 수 있다는 거는 상당히 중요해요. 여러분, 이게 레고는 우리 아내도 그 아이들을 너무 좋아하고 그 어린이집 교사인데 애들한테 이게 손근육이나 뇌 발달, 창의력 이게 엄청나답니다. 사실상 레고가 좋은 걸 알아요. 그래서 제가 원래 레고 전도사가 되고 싶었습니다. 레고로 우리 아이들의 어떤 휴대폰 전두엽을 살리고 이런 창의력과 이런 레고랜드처럼 상상의 나래를 펼쳐가는 우리 아이들, 어마어마한 이 레고의 세계에서 또 즐거움도 느끼고 또 부모님은 또 자유롭고 애들이 혼자 잘 노니까. 저희 아들도 엄마 껌딱지였는데 <clears throat> 요 아이 <laughs> 보이나요?
요 아들이 우리 딸이었어요. 아들, 딸. <laughs> 요 아들이 엄마 껌딱지라서 엄마를 안 놔줘요. 근데 이 레고를 제가 한번 놀아줬더니 혼자서 3시간을 노는 거예요. 그래서 엄마가 얼마나 자유로웠는지. 그래서 제가 레고를 그때부터, 아, 이 레고를 한번 해야 되겠다. 그래서 9년째 이 레고를 모으고 또 이렇게 만들고 또 촬영해서 영상도 올리고 합니다. 쯔쯔쯔쯔 하면서 현타 오시지 않으세요? 막 그렇게 <laughs> 댓글도 다는데, 그래도 아저씨는 뭐 대다수보다 또 욕심도 있지만 그래도 이 아이들이 이런 레고의 세계에 이렇게 접하면서 좀 삶을 좀 즐겁고 행복하게, 어떤 공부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어떤 취미 활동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풀고 또 자신들만의 어떤 세계, 어떤 이렇게 또 전쟁, 우리 인생들이 전쟁이거든요. 마음의 전쟁들이 있습니다. 그런 스트레스를 평화로 만들 수 있는 정말 놀라운, 제가 레고 전쟁을 하는 것도 평화를 위한 전쟁이거든요. 강력한 리더십과 또 이 성군, 백성을 향하는 이런 임금들이 정말 그 악의 무리를 다 이렇게 물리치고 아니면 그 제압을 해서 더 이상 전쟁이 없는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한 아주 강력한 우리 부대들입니다. 평화유지군이라고 보면 되겠죠. <laughs> 우리 사자왕 기대해 주시고, 또 스타워즈는 제가 못 꺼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. 또 제가 출근을 해야 되거든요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도 즐겁게 사시길 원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오늘도 즐거운 하루, 보람찬 하루, 행복한 하루, 신나고 즐겁고 행복한 2025년이 되길 아저씨가 소망합니다. 안녕. <laughs>